네, 안녕하세요. 예산꿀단지입니다. 아, 봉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해 칠월은 유난히 더웠죠. 여러분 봉근 관리하느라 무척 애를 쓰셨습니다. 고생들 많으셨지요. 예, 그래도 어제 오늘 소나기가 한 줄기 하는 바람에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오늘은 칠월 십오일인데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이 칠월 이십, 칠월 십오일 이후에는 분봉을 중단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시기부터, 어, 분봉을 하셔도 봉근이, 어, 여왕벌이, 어, 교미하는 교미율도 떨어지고요. 어, 어, 첫 번에, 단, 첫 번에, 어, 교미가 성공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면 두 번째 들어가야 되고, 어, 그렇게 보면 늦어서 그때부터 월동 봉근 육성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면 가을에 무밀기 합봉을 해야 되죠. 어, 무밀기 합봉은 끔찍합니다. 벌이 트러블이 많이 생겨서 벌이 폐사도 일어나고, 어, 양봉가들의 고심이 이만저만 아니죠. 그 모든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칠월 십오일 이후에는 분봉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여지껏 열심히 다들 분봉을 하셔서, 어, 분봉근 관리를 하셨으니, 이제 여기까지 오셨으니 이제 몇 가지만 잘 해결하시면 무사히 월동군에 들어갈 수가 있죠. 우리 양봉의 삼 대 악재, 즉, 어, 부저병과 진드기와 등검말벌, 어, 저는 삼 대 악재를 이렇게 잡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지금부터는 등검은 말벌이, 어, 좀 더, 어, 체구도 커지고 우리 꿀벌들을 낳고 채워가는, 어, 빈도가 높아집니다. 참 신경 쓰이는 일이죠. 어, 꼭 지켜서 말벌도 잘 방지하시고, 또 부저병, 여름철에 부저병이 한 번 났다 하면요, 어, 물론 치료는 되는 병이에요. 그렇지만 한번 전 봉장에 퍼지면 회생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거의 벌을 포기해야 되는 단계까지 이르게 되죠. 예, 그래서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어, 예, 대책으로서 오늘 저와 함께 같이 그 해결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드기 방제요. 어, 여러분, 진드기 우리가 영상으로 보게 되면요, 어, 편리하고 간단한 처리 방법이 참 많죠. 어, 많은 봉근을 관리하다가 보면 시간이 많이, 예, 소모가 되고, 어떻게 하면 편리하게, 어, 진드기 방제를 할 수 없나 하는, 어, 그 바람은, 어, 저뿐만 아니고 모든 봉우들이 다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시기부터요, 진드기에 한번 감염돼서 피해를 받게 되면요, 어, 거의 회생이 불가능합니다. 월동군까지 어, 어, 양성하기에는 시간도 촉박하고요. 어, 거의 뭐 진드기에 빨린 벌들이 월동을 들어가기 때문에 체력이 극도로 약해져서 월동 실패 요인이 되기도 하지요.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꼭 자기가 한번 해보고 확인해보고 확인된 방법, 즉 검증된 방법을 택하셔야 합니다. 조금 번거롭고 힘들더라도요, 어, 꼭 자기가 확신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하십시오. 어, 영상에 보게 되면요, 어, 진드기 감염돼서 어, 그렇게 치료를 했다고 하는데요. 제 경험으로는 치료를 해서도 그 뒤에 많은 기간 동안 후유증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월동군 조성이 아주 힘들어지게 되지요. 자, 지금부터 어, 우리 분봉군을 많이 육성해서 나눠 놓으셨으니, 어, 그리고 지금은 어느 정도 수준까지 다 벌들 자랐을 거예요. 저희 집 벌은 평균 어, 오 매, 오 점 오 매 정도가 되는 벌로 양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 어, 확실한 그 진드기 처리 방법과 또, 어, 제가 평상시에 해오던, 어, 부저병 처리 방법에 대해서 우리 간단하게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이 약품은, 어, 진드기 구제제인데요. 어, 아미트라즈 계통의, 어, 진드기, 어, 진드기 방제제입니다. 어, 우리가 여지껏 그 외국산, 어, 진드기 약 속살만을 많이 썼더랬죠. 그 속살만의 그 성분이 아미트라즈 계통이었거든요. 그래, 이 약품의 설명에 보면은 외국산, 어, 진드기 약품을, 어, 구제제를 대체한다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아마 그쪽 계통이 아닌가 짐작을 해 봅니다. 저, 이 약의 배액은, 어, 천배액을 합니다. 천배액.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러니까 이 닥터비 일 씨씨에 물 천 씨씨를 희석을 하라는 얘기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이 씨씨의 약품을 향수병, 어, 이 리터짜리에 희석을 해서 나누어 쓰고 합니다.
어, 여러분, 예, 모든 약품이 그렇죠. 요즘에 사람들이 어, 약을 조금 불신하는 풍조가 있어서 그 배율을 조금 높여서 쓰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 약은 꼭 배율을 지키셔야 됩니다. 어, 만약에 배율을 지키지 않고 어, 세게 예, 했다가 벌이 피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 꼭 이 약품은 어, 천배액을 배율을 꼭 지키십시오. 어, 거듭거듭 부탁 당부 말씀드립니다. 어, 다른 농약하고는 틀립니다. 벌은 어, 바로 곤충, 살아 움직이는 곤충이기 때문에요. 그 충격이 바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어, 배율을 지키지 않으면 큰 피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럼 배액한, 배액한 방법을 또 한번 볼까요? 네, 생수 어, 이천 씨씨 병에 어, 닥터비 이 씨씨를 희석을 했습니다. 즉 천배액을 만드는 것이죠. 어, 이 리터에 이 씨씨니까 천배액입니다. 천배액 이 액으로 어, 벌들에게 분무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무를 하시는데요. 어, 여지껏 우리가 했던 걸 생각을 해보면요. 어, 한번 상기해 보십시오. 여러분, 혹시 봉충이나 벌에게 해가 있을까 싶어서, 이것도 약품인데 싶어서요. 이렇게 한번 쑥, 이렇게 한번 날리고 말, 말았죠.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이렇게 한번 날리는 거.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그냥 한번 헹궈를 낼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보십시오. 제가 하는 걸 보십시오. 자, 벌이 푹 젖도록 해야 됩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 주셔야죠. 자, 벌이 보십시오. 예, 푹 젖었죠. 여러분이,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어, 시커멓게 푹 젖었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어, 저는 통상, 어, 밖에서 훈연 처리한다거나, 어, 간단한 방법으로 하는 찐득이 예, 방제를 어, 되도록이면 피합니다. 저는 한번 내검도 해볼 거, 해볼 해볼 겸 벌통 내부의 상황도 판단할 겸 해서 꼭 이렇게 반드시 직접 매금을 해서 푹 자, 보십시오. 예, 푹 젖었죠. 예, 예, 그냥 슬쩍 날려가지고 해서는요, 어, 그 효과가 아주 미미합니다. 제가 시험을 한번 해봤는데요. 찐득이 몸에 이 약품이 묻음과 동시에 바로 어, 찐득이는 사멸됩니다. 그러니까 그 이 천배액이라는 이 배액이 벌에게는 어, 견딜만 하고 찐득이에게는 치명적으로 갈 수 있는 그 한계선이에요. 그러니까 그 한계선을 우리는 어, 꼭 지켜줘야 됩니다. 우리는 찐득이를 잡고 벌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요. 어, 그 정해진 계획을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아, 제가 아는 분에게 이거를 권해서 어, 이렇게 해드렸는데요. 계획을 지키지 않아서 어, 실패를 보신 분을 몇 분을 봤어요. 예, 그래서 꼭 어, 규정대로 배액에, 배액을 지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죠. 천배, 천배를 꼭 지키셔야 됩니다. 예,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주면, 지금 시기에 이렇게 한번 해주면은 정말 효과 좋습니다. 지금이 칠월 십오일부터 어, 이달 말까지 두 번을 연거푸 할 계획인데요. 어, 팔월 십일 되면 벼꽃 화분에서 어, 벼꽃 화분이 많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그때 월동군 어, 양성이 많이 됩니다. 그 시기가. 그렇기 때문에 이달 말까지는요, 여러분 좀 귀찮고 시간이 없더라도 철저하게 찐득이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 즉 어, 올해 양봉의 어, 성공이냐 실패냐 성패가 좌우되는 시기이기 때문에요. 어, 꼭 어, 철저하게 하셔가지고 찐득이로부터 피해를 어, 막으시기 바랍니다. 이제까지 했던 방법과 기준은 조금은 차이가 있죠. 예, 그래서 항상 이렇게 푹 젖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하는 방법은 같은데요. 푹 젖기 했던 그 차이점입니다. 그 차이점으로 찐득이가 박멸이 아주 그냥 정말 잘 됩니다.
네, 부저병 어, 예방 및 어, 치료에 대해서 어, 시행해 보기로 하죠. 네, 여러분, 이 양봉용 네오테트라 이 약품은요, 가축 약품에 가면은 전국적으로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효능이 아주 뛰어나죠. 옥시, 옥시테라마이신 계통의 약품인데요. 어, 저는 이 옥시테라마이신이라는 것이요, 사십삼 년 그전에, 이전에도 그 약품을 썼었어요. 어, 그 정도로 이 약품이 어, 부저병에는 참 효과가 좋았더랬습니다. 어, 그때 그 당시에는 이런 약품이 없어서 사람 한 사람당 벌통 한 통에 어, 약품을 사용한 적이 있었죠. 그럼 이, 어, 약품을, 어, 조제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네오테트라, 어, 양봉용, 어, 부저병 치료약입니다. 예, 이 약은 가루로 되어 있는데요. 오, 가루가 바로 사양에게 섞게 되면은, 어, 가루가 잘 풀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일단, 어, 이 컵에다가요, 어, 물, 어, 약, 어, 한 칠십 씨씨, 에, 오십 씨씨에서 백 씨씨 사이, 백 씨씨는 좀 많고요. 한 칠십 씨씨 정도를 물을 붓고, 어, 이, 예, 테트라마이신 약품을 약 이십 그램 정도를 물에 풉니다. 그 물에 푸는, 미리 푸는 이유는, 어, 사양에게 섞었을 때 잘 풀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희석이 용이하게끔 하는 방법이오니 좀 번겁더라도 이렇게 하시면 효과가 훨씬 좋아지죠. 예. 어, 어, 잘 풀어진, 어, 네오테트라 양봉약품을, 어, 이천 씨씨, 이천 씨씨, 어, 생수병에, 어, 사양액, 사양액을, 어, 가득 채우고 아까, 어, 컵으로 녹인, 어, 네오테트라 약품을 희석시킨, 어, 한 컵의 물이 있죠. 그 물을, 어, 사양액에 여기에 같이 넣었습니다. 같이 넣어 가지고 희석시킨 것이죠. 어, 이 액을 갖다가요, 어, 흘림 처리를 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흘림 처리 해 보셨죠? 특히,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몸처럼 늦가을에 어, 흘림 처리를 많이 하는데요. 예, 왜 흘림 처리를 하라 그러냐 하면은, 어, 이 마이신 종류 같은 경우는요, 어, 저 물과 같이 접해지게 되면 급속도로 그 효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수분과 결합, 수분과 결합이 된 이후에는 최대한 빨리, 어, 벌들이 흡, 어, 섭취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벌들이 이, 이 사양액을, 어, 섭취를 하고 몸속에 들어갔을 때, 어, 약품이 효과가 나기 때문에요. 최대한 빨리, 어, 흡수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 저희는, 어, 사양액에 섞어서 흘림 처리를 하는 것입니다. 흘림 처리를 바로, 어, 이런 봄철에 비눗물 처리를 해 보셨죠? 비눗물 처리하는 방법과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게 되면 됩니다. 어, 그 통상 그 벌 한 통당, 예, 저 같은 경우는 약 한 백 씨씨 정도, 백 씨씨 정도씩 흘림 처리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 약품이, 어, 이천 씨씨니까, 어, 이십 군을, 어, 흘림 처리를 할 수가 있는 약이죠. 그렇게 짐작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흘림 처리하는 방법을 또 같이 보기로 하죠. 네, 아, 네오테트라 부저병 예방 및, 어, 치료제입니다. 자, 여러분 보시죠. 자, 이게 흘림 처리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흘림 처리를 하죠. 우리 봄에 어, 비눗물 처리를 이렇게, 이렇게 다 하셨더랬죠. 예, 원래 하고 있는 분, 했던 분들은, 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 이렇게 쫙 이렇게 흘림 처리를 해주게 되면 벌들이 바로, 바로 빨아먹죠. 어, 물과 일단 섞여진 이 마이신 계통은요, 어, 시간이, 어, 촉박하게 바로 그 변질이 되기 때문에요. 우리 꿀벌들이 바로 먹어야 효과가 좋습니다. 이거 어떤 분들은 뭐, 어, 급수통에다가, 어, 급수통에다가 이렇게 희석을 시켜서 급수기를 주고 또 사양액을 섞어서 주기도 하고 그런 걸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일정한 시간이 지나게 되면, 어, 그, 어, 섞은 그 액이 빨갛게 변하죠. 어, 그것은 곧, 어, 마이신이 변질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효능이 이만큼 떨어지죠. 이렇게 두게 되면요, 벌들이 바로 그냥 최소한 오 분 안에 다 흡수를 하게 되죠. 벌들이 흡수해야만이 그 약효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 이 한 통에 백 씨씨 정도가 되게끔, 어, 대충 뭐 정확하게 백 씨씨 안 돼도 괜찮아요. 근데 짐작을 해서, 어, 벌이 강군에서는 조금 더 많게, 약국에서는 조금 더 적게 해서, 어, 조금, 어, 많이 준다고 해가지고 벌에, 어, 피해가 생긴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 급여하는 양은, 어, 조금씩, 음, 차이가 있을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서요. 어, 진드기 방제와 또 부저병, 어, 예방 및 치료하는 방법을 우리가 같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기가 참으로 중요한 시기거든요. 지금 진드기를 잡아야만이, 어, 월동군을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조금만 방심했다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어, 팔월 말 구월 달에 진드기 피해가 나타나게 되면요, 원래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원래는 실패의 양봉으로 기록이 될 수밖에 없죠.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애를 많이 쓰셔야 됩니다. 전력을 다해서, 어, 진드기 방제도 하시고 부저병 예방도 하시고 또 최대한을 다해서 등검은 말벌 잘 방지해서 삼 대 악재를 잘 극복하시고 좋은, 어, 결과가 있는 한, 한 해의 양봉, 양봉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볼 수 없는 영상인데도 이렇게 봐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